안녕 유부들, 유주입니다. 오늘은요, 이천이십사 년의 패션 트렌드 긱시크 다들 들어보셨나요? 어, 저도 핀터레스트를 요즘 아주 많이 보다 보니까 심심치 않게 긱시크 룩 이런 게 엄청 많이 보이더라고요. 긱시크 룩이 대체 뭐냐? 괴짜라는 뜻의 geek과 chic가 합쳐진 이제 새로운 패션 용어인데 저도 이제 찾아봤죠. 긱시크 룩이 대체 뭘까? 그동안 뭔가 와이투케이 하면은 딱 떠오르는 그런 아이템들이 있잖아요. 그 룩 하면 떠오르는 아이템들이 있어야 되는데 긱시크에는 이제 대표적인 게 바로 이런 안경. 안경이 약간 대표적인 아이템인 것 같고 옷의 아이템들은 딱히 어떤 느낌이 긱시크다 하는 그런 느낌은 잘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느낌적인 느낌으로 가야 되는 게 맞는 건지. 그래서 이제 핀터레스트를 많이 많이 봤을 때 대략적으로 약간 제가 좋아하는 모델인 벨라 하디드 스타일이 대표적인 긱시크 룩이 아닐까 하고 생각을 해봤고요. 그래서 이제 어제 오랜만에 쇼핑을 하러 더현대서울에 갔는데 지하 일 층인가 지하 이 층인가 디자이너 브랜드들 모여져 있는 층 있잖아요. 저는 거기를 많이 보는데 아직까지는 약간은 와이투케이에서 벗어나진 못했다. 전반적인 느낌이. 그리고 온라인으로 이제 쇼핑을 하면서 봐도 아직은 좀 긱시크 룩이 이렇게 뭔가 급부상하진 않은 느낌? 이제 막 유행이 되려고 시작되려고 하는 느낌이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 긱시크가 뭔가 살짝 preppy look 같기도 하면서 와이투케이도 한 방울 들어간 것 같기도 하면서 아무튼 약간 애매모호해서 아직은 이게 딱 긱시크라는 그게 없는 건가 싶기도 했고요. 더현대랑 아이에프씨몰이 붙어있잖아요. 그래서 아 그냥 온 김에 다른 데도 봐야겠다 하고 이제 아이에프씨몰에 가서 자라를 가게 됐는데요. 어머 세상에, 내가 찾던 긱시크 룩이 여기 다 있었네. 그래서 오늘 특집은 제가 오늘 오랜만에 자라 하울을 한번 찍어볼 건데 최신 유행에 빠르게 내가 선두주자로 긱시크 룩을 입고 싶다. 근데 어디서 옷을 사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있으시죠? 자라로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긱시크 룩 자라 하울입니다. 제 산 것들을 조금씩 보여드리면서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갑자기 급으로 킨 거예요, 이 카메라를. 지금 약간 어때요? 긱시크 느낌이 나나요? 이런 뿔테 안경에 이런 회색 이렇게 딱 붙는 티셔츠에 그러니까 약간 도서관 사서 같은 느낌? 뭔가 오피스코어 같기도 하면서도 아무튼 네, 또 말이 길어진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에 잡히는 거 먼저. 자, 첫 번째로 이 셔츠. 아, 이런 셔츠 생각보다 찾기 어렵습니다. 이게 그냥 얼핏 보면 평범한 셔츠 같지만 이렇게 보면은 딱 이 허리에 라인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딱 이렇게 잡아주는 그런 셔츠예요. 근데 이런 게 생각보다 없어. 그냥 사이즈가 작은 핏되는 그런 셔츠들은 많은데 생각보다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딱 잡혀있는 이렇게 되어 있는 셔츠는 생각보다 없더라고요. 요거를 딱 보자마자 아 너무 예쁜 거예요. 여기에다가 이제 약간 펄럭거리는 청치마, 나팔치마, 나팔치마.
<laughs> 그런 펄럭거리는 치마 같은 거 입고 딱 이런 뿔테 안경 쓰고 해주면 이거 완벽한 긱시크 룩. 그래서 이 셔츠 예뻐서 구매를 했고요. 가격은 오만 오천구백 원. 저는 X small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바로 이 셔츠입니다. 이게 진짜 입었을 때 핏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저는 너무 만족스러워요. 그 다음에 아 그리고 이거는 자라는 아니고요, 여러분. 이거는 아르켓에서 구매를 했는데 여기 이렇게 이게 사실 작년? 재작년부터 저는 되게 많이 보긴 했거든요. 약간 샤넬 스타일 뭔지 아시죠? 요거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건데요. 그냥 약간 이런 밋밋한 옷에도 이렇게 이런 걸 해주니까 딱 포인트가 되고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아르켓에서 이거 구매했는데 이 쇼핑백 안에 들어있네요. 이게 가격이 얼마였지? 이만 구천 원. 사실 이것보다 살짝 더 작은 사이즈가 있으면 그걸 사고 싶었는데 이게 조금 커가지고 너무 과하지 않을까 했는데 생각보다 해보니까 너무 이쁘고 괜찮더라고요. 이게 오늘 지금 보여드릴 룩에도 요거랑 같이 매치해주면 너무 예뻐서 이거는 자라는 아니지만 한번 보여드려봤고요. 그 다음에 요 투피스! 짜잔! 이거 딱 그냥 걸려져 있는 거 보자마자 아 이거다 이거다 해서 바로 이제 구매를 했어요. 소재 자체도 되게 탄탄하고 이런 베스트는 많이 봤지만 이렇게 밑에 치마까지 세트로 있는 투피스는 처음 입어보거든요. 근데 이거 이제 딱 피팅 해봤는데 스몰 사이즈거든요. 이게 제일 작은 사이즈예요. 근데 약간 좀 크더라고. 좀 널널한 느낌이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 이렇게 허리에 좀 벨트 같은 거 해주면은 어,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약간 이것도 워낙 그 긱시크 룩 하면은 플레어 스커트 또 많이 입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약간 긱시크 룩에 잘 어울리는 그런 옷이 아닌가. 그리고 특히 긱시크에서 많이 쓰이는 컬러가 이런 그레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또 진한 그레이 차콜 컬러라서 어, 너무나 너무나 마음에 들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저한테 살짝 크긴 했지만 입었을 때 나쁘지 않았다. 이 투피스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것도 오만 오천구백 원이네요. 투피스인데 오만 오천구백 원. 그리고 소재도 완전 탄탄합니다. 나쁘지 않은. 아 그리고 요렇게 세트였는데 원래 자 일단 스커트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가 말씀드렸죠. 플레어 스커트 굉장히 많이 보였다. 긱시크 룩에. 약간 이런 데님인데 황토색 뭐라 해야 되지? 그 찜질방복 색깔. 이것도 사이즈가 스몰. 근데 딱 입었을 때 로우 웨이스트로 딱 골반에 걸쳐서 입으니까 딱 예쁘더라고요. 이거는 치마 바지예요, 치마 바지. 그래서 여기 안에 이렇게 팬츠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편하게 입을 수 있다는 점. 이거는 가격이 오만 오천구백 원? 이거 다 오만 오천구백 원이야? 내가 지금 꿈을 꾸고 있나? 네, 이것도 오만 오천구백 원이네요. 만족스럽습니다. 요거랑 같이 세트로 요게 있었어요. 이 셔츠. 크롭 셔츠인데 이 옆에 디테일에 이 버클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 스커트랑 같이 입으니까 굉장히 아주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 셔츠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사이즈는 X 스몰이고요. 이것도 오만 오천구백 원. 왜 다 오만 오천구백 원이죠?
아무튼 오만 오천구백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티셔츠, 이 재질을 뭐라고 해야 될까? 살짝 이렇게 울퉁불퉁한 텍스처가 있는 이런 텍스처거든요. 티셔츠만 보면은 이게 뭐야? 좀 이상한데 싶을 수도 있는데 요거랑 같이 방금 보여드렸던 이 스커트 있죠? 이 스커트를 이렇게 입고 여기에 아까 보여드린 이 목 이렇게 같이 하고 딱 이 안경을 딱 써주니까 이것이야말로 긱시크다. 이 티셔츠 좀 활용성이 굉장히 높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사이즈는 스몰 사이즈고요. 삼만 오천구백 원. 드디어 오만 오천구백 원의 저주에서 벗어났군. 그 다음에 요 플레어 스커트. 요것도 체크 무늬의 플레어 스커트인데요. 아, 요것도 아주 기가 막힙니다. 자, 요거는 어떻게 같이 매치를 하냐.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런 회색 기본 티랑 입어도 아주 잘 어울리고 제가 또 자라에서 요거를 구매를 했거든요. 어, 어디가? 어디야? 이렇게 생긴 오프숄더인데요. 여러분 이게 완전히 어깨 부분이 진짜 짱짱하게 잘 돼 있더라고. 어깨가 절대 흘러내리지 않게 이게 완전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딱 입었을 때 핏이 아주 굉장히 예쁘더라고. 이런 얇은 니트 소재의 이런 티셔츠, 스커트까지 같이 매치해서 딱 입어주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또 요거까지 같이 해주면 <laughs> 이거 만능이야, 만능. 이렇게 딱 입어줘도 너무너무 예쁠 것 같고요. 일단 이 오프숄더는 스몰 사이즈에 가격은 삼만 오천구백 원. 이것도 아주 만족스럽게 잘 샀습니다. 아니면 아, 이게 긱시크지 하는 느낌이 또 있잖아요. 크루넥 가디건에 이런 스커트에다가 약간 힐 같은 거를 신으면 조금 더 잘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여기에는 사실 이런 뿔테도 괜찮은데 오히려 아예 무테 안경 그런 거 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컬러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빨간색 백 같은 걸로 포인트 줘도 너무 예쁠 것 같고 기본 가디건 백 퍼센트 울 소재로 되어 있는 그런 가디건이고요. 이거는 스몰 사이즈고 가격은 팔만 구천구백 원. 아무래도 백 퍼센트 울이라서 그런가 가격대가 살짝 있긴 한데요. 완전 기본 가디건 하나 가지고 있으면 좋으니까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짠! 이거 벨트. 자, 이제 이 벨트는 아까 그런 투피스에다가 이렇게 해줘도 예쁘고 이런 넓적한 느낌. 이것도 살짝 와이투케이에서 그렇게 많이 벗어나는 느낌이 아닌 것 같긴 한데 또 이런 벨트 포인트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서 이런 큰 넓적한 밴드에 이렇게 똥똥똥똥똥 되어 있는 이 벨트 구입해봤습니다. 오만 구천구백 원 구매를 해봤고요. 그다음에 맥시 스커트가 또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맥시 스커트 핏 예쁜 거를 굉장히 찾아 헤맸는데 생각보다 맥시한 스커트인데 너무 정장 같지 않으면서 딱 뭔가 촤르르 떨어지는 그런 느낌의 스커트를 구하기가 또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근데 자라에 또 그런 느낌의 스커트들이 굉장히 많더라. 요거는 살짝 기장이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사선으로 언밸런스한 느낌으로 떨어지는데 이게 긴 플레어 스커트거든요. 근데 이제 한쪽은 짧고 한쪽은 길다 보니까 입었을 때 이렇게 촤르르한 느낌이 나면서 이거를 딱 그냥 이렇게만 봤을 때는 어, 이게 이쁠까? 이랬는데 막상 입어보니까 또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구매를 하게 됐고요. 이거는 좀 아주 진한 차콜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X small 사이즈 구매했고요. 가격대가 좀 있네. 이게 십만 구천구백 원. 근데 여기에다가 빨간색 벨트 같은 거 딱 해주고 이런 또 회색 티셔츠, 무조건 회색 티셔츠를 입어줘야 되더라고. <laughs> 회색 티셔츠에 뭔가 차콜 자켓 같은 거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이 스커트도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예뻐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원피스를 또 하나 구매를 해봤는데요. 근데 이게 사실 하, 긱시크가 아까도 말했지만 뭔가 어떤 한 아이템을 정의할 수가 없어. 패션 그 룩에서는. 이거는 살짝 긱시크인지 아닌지 좀 잘 모르겠긴 한데 아, 한번 보세요. 원피스거든요? 근데 제가 이걸 왜 샀냐면 벨라 하디드가 이런 스타일의 원피스를 되게 많이 입어. 이런 거에다가 딱 로퍼, 로퍼 신고 위에 가디건 같은 거 하나 딱 걸치고. 근데 이게 입었을 때 핏이 또 너무 예쁘더라고요. 약간 이런, 이거는 약간 플레어도 아니고 막 이런 느낌의 스커트 디자인이고 우리 유교걸 아가씨들에게는 조금 힘들 수도. 사이즈가 X 스몰이고요. 가격은 칠만 구천구백 원. 여기에다가 진짜 완전 굽 높은 워커 같은 거 딱 신고, 뭔지 알죠 여러분? 이거는 살짝 긱시크보다는 락시크다, 락시크. 액세서리 주렁주렁 해주고 딱 블랙 네일 칠해주고 약간 스모키 해주고 락시크의 느낌이 살짝 있다. 어떤 정해진 패션 아이템이 없으니까 여기에 그냥 뿔테 쓰고 이게 긱시크다 하면 이것도 긱시크가 될 수 있는 거 아닐까요? 네, 저 원피스 구매해봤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한 어, 일자로 딱 떨어지는 핏의 그런 맥시 스커트 여기 있네. 진짜 자라. 자라는 참 잘해. 딱 일자 핏의 맥시 스커트고요. 컬러는 차콜 컬러. 재질 굉장히 좋습니다. 요게 가격이 십만 구천구백 원. 약간 이런 긴 스커트들은 다 또 십만 구천구백 원인가 봐. 사이즈는 X small. 이게 막 너무 딱 핏되는 느낌도 아니면서 너무 그렇다고 정장 느낌도 아니면서 입었을 때 예쁘더라고요. 근데 살짝 기장이 저한테는 너무 길긴 했어. 이게 좀 미디 스커트가 좀 예쁠 것 같거든요. 그리고 그게 긱시크 룩에서 더 많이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 잘라서 수선해서 입으면 더 예쁠 것 같긴 해요. 요 정도 제 한 뼘 정도 딱 수선해서 입으면 더 예쁘지 않을까. 원단이 왜 이렇게 좋아? 그 다음 이제 마지막! 이거는요, 여러분 그 자라에 보면은 만 구천구백 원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 지난 시즌 제품들이라든지 아무튼 이렇게 좀 떨이로 엄청 싸게 파는 그런 상품들 있잖아요. 이렇게 한 번에 쫙 모아놓고 이걸 누가 사 하는 옷들이 그 안에 굉장히 많거든요. <laughs> 근데 나는 약간 빈티지 샵에 온 것 같고 너무 재밌더라고. 그래서 어제도 약간 이렇게 골라가지고 몇 개를 입어봤는데 그중에서 마음에 드는 게 바로 이 스커트였습니다. 이거 딱 완전히 긱시크 그 잡채잖아. 이게 앞이에요. 여기 이렇게 지퍼가 달려있고 신기한 게 또 이 밑에도 지퍼가 달려있어요. 이거는 내가 어떻게 연출을 하는지에 따라서 다르게 입으면 되는데 저는 이거를 그냥 이렇게 올려서 입어도 예쁘지만 이거를 살짝 이렇게 내려가지고 한번 이렇게 이렇게 딱 걸치듯이 입으니까 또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어머 이거 너무 잘 샀잖아 했는데 이거는 택이 안 달려있네? 어머 큰일이다. 우리 유부들한테 이거 정보를 줘야 되는데 이게 아마 이월 상품이라서 그래도 여기 그 시리얼 넘버가 있으니까 괜찮겠죠? 사이즈는 또 적혀있네. 사이즈도 X small. 혹시 모르니까 제가 여기 그 시, 시리얼 넘버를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만족스럽게 잘 건졌다. 그래서 여러분도 자라 가면은 가끔 그렇게 그런 이월 상품들 모아놓고 파는 데를 한번 잘 보세요. 이렇게 꿀템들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제가 이제 갑자기 급하게 아 이거는 꼭 찍어야겠다 싶어가지고 자라에서 이번에 그 어디에도 잘 없는 긱시크 룩의 선두주자로 자라가 아마 지금 하고 있지 않나. 저는 자라에 가서 아주 아주 만족스럽게 구매를 했습니다. 우리 유부들 중에 아, 긱시크 룩을 좀 도전해보고 싶은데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선에서 도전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자라를 부담없이 방문해서 또 피팅하는 것도 굉장히 편하니까 좋잖아요. 그래서 한번 입어보시고 마음에 들면 구매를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우리 유부들 오늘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또 금방 다음 영상으로 만납시다. 안녕!